흑반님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흑반 오랜만에 실방합니다, 형님들. 여기는 몰디브네요. 좋네요, 여기. 흑화 좋습니다. 몰디브. 야, 깔매기 형님. <laughs> 직입니다, 진짜. 여기 진짜 좋아. 이게 경치가 장난 아닙니다, 갈매기 형님. 제가 여기 몰디브라는 게 그 고등학교 때 그 담임 선생님이 몰디브 한번 가봐라, 사라질 섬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저기 일단 자리를 좀 배치를 한번 좀 해볼게요. 멋있게 한번 바다를 보여줘야죠. 여기는 신발 벗고 다니는 곳입니다. 아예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이래 놓지 뭐. 아우, 징입니다 진짜. 여기는 진짜 아무나 보통 이렇게 해서 오는 곳이 아니니까 어둡죠? 아, 징입니다 진짜. 진짜 좋아 여기. 여기서 형들이 실시간 방송으로 이렇게 몰디브를 볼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정말 장난, 그냥 그림입니다, 그림. 와, 진짜 대리만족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방송 킵니다. 대리만족 하시라고. 잘 들리시죠, 목소리는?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12시간 걸렸어요. 한국에서 김해에서 출발해서 12시간 걸렸고, 태국까지 가는데 5시간? 5시간 잡고, 이제 거기서 좀 하루 쉬다가 태국에서 출발했어요. 태국에서 비행기 한 번 더 타고 바로 몰디브로 온 겁니다. 몰디브로 왔는데 여기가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다 잘 되어 있어요. 놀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두 명이 붙습니다. 그 어시스트가 두 명이 붙어서 뭐 짐부터 해서 전부 다 해줍니다. 집 정리까지 다 해주고, 저희는 이제 코스별로 이제 뭐 하고 놀 건지 그것만 선택하면 되고요. 그리고 먹는 거 있죠. 먹는 거. 식당이 all 뷔페 무료예요. 무료. 먹고 싶은 대로 가서 예약만 하면 됩니다. 여행 유튜버 뭐 하죠. 뭐 한 번씩. 제가 다닌 게 필리핀, 그 다음에 일본, 필리핀, 일본, 그 다음 몰디브가 제가 세 번째 외국 출장인데, 앞으로 제가 여행 유튜버 한번, 뭐 여행 유튜버라고 하기 좀 그런데 제가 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여기가 좀 이렇다라는 거 알려주고 싶어요. 비용이나 이런 것들 제가 다 알고 있잖아요. 문화를 알고 있으니까 너무 좋고, 뭐 좀 걸을게요. 걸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형들 걸으면서 봐야 돼요. 정말 걸으면서 봐야 되고, 그냥 모래가 아주 그냥 미쳤어요. 여기는 미쳤습니다. 미쳤어 아주. 예. 너무 멀리까지는 또 안 터질 수 있으니까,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엘살바도르 가서 비트코인 뭐 기회 되면 해보겠습니다. 까지 그 못할 거 있나요? 예? 돈만 있으면 다 되죠. 뭐 시간하고 돈만 있으면 왜 못하겠습니까? 여기가 바로 몰디브입니다. 몰디브. 아, 아주 형들. 예? 여기가 몰디브예요. 여기가 외국인이 있어. 외국인이 지금 비키니를 입고, 예? 비키니 외국인하고 가서 말 한번 걸어볼 수도 있는데, 야, 형들 너무 원해. 경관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형들. 예. 몰디브가 이런 곳이에요. 몰디브가. 자, 몰디브 하루 숙박료 형들 한국 돈 120만원. 예, 4박이면은 한 6, 700. 자, 뭐 이것저것 경비에서 볼 수 있어요, 형들. 딱 1000만원, 1000만원하고 한 여윳돈 1100 정도? 그걸로 이제 놀 수 있는 이 바로 이 관광지입니다, 형들. 예. 근데 이제 여기에 오는 관광자들을 보니까 거의 다 신혼부부들이 많아요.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형들. 야, 정말 좋습니다. 여기 몰디브. 기회 되시면 꼭 한번 몰디브 오는 거를 제가 추천합니다. 엘살바도르 가서 비트코인 생태계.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으로 이제 결제하는 나라로 알고 있는데 뭐 기회 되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인들, 팬들을 좀 모았습니다. 예, 구독을 하셨어요. 엘리나인가? 엘리나가 여기 몰디브 직원인데 제가 이제 식사를 하면서 코인 유튜버라고 하니까 바로 이제 구독을 하고 아마 방송을 또 볼 수도 있을 겁니다. 한국말도 되게 잘해요, 엘리나. 엘리나라 이렇게 또 애들이 Hello! 뒤에 보면 막 뛰어다녀 애들이. 야, 야간 생태계 애들이 좋습니다. 좋네요. 비트코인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죠. 앞으로 비트코인 장도 되게 좋을 겁니다. 홀딩 하시면 엄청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하락장이 이제 끝나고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 저는 그래 봅니다. 형들 잘 올라갈 거라고. 갈매기요, 당직 쓴다고 힘드시겠다. 진짜 좋아요, 진짜. 아, 천국이 따로 없네요, 천국이. 여기 진짜 얼굴 많이 타겠다. 얼굴 많이 타. 야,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입니다, 예술. 야, 보이시죠, 하늘하고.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 몰디브 편 저기 컨텐츠 한번 찍어가지고 올려야겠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고프로에다가 이제 영상을 많이 담았는데 거기에 이제 워터빌라라고 있거든요. 워터빌라는 이제 물수하고 잠수 뭐 다 됩니다. 여기는 이제 물놀이의 메카, 물놀이의 끝판왕입니다. 몰디브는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쓰레기가 하나도 없고 완전 성지입니다, 성지. 아, 모래가 너무 부드럽고 소금이네, 소금. 모래 소금.
이번에 제 결혼식 때 축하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저한테 또 이런 좋은 사람들이 너무 고맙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올해 이제 경험하고 있고, 올해 좋은 복이 온다고 했는데 좋은 복이 왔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생각도 하게 되고. 올라가 볼까, 형들? 시야 한번 타보죠, 형들. 오늘 흑반 한번 돌아서 타보겠습니다, 형들. 자, 멋 안 부린 흑반인데 이렇게 멋도 한번 좀 부려보고요, 형들. 인생 뭐 있습니까? 재밌게 살아야죠, 형들. 재밌게. 인생은 형들 재밌게 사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제 결혼식 때 와주시는 게 너무 고맙습니다. 선물 많이 사갈게요. 우리 지인분들 선물 좀 사서 기념이라도 좀 될 수 있게. 뭐 여기까지 오는 건 힘들겠지만 몰디브는 진짜 오고 싶다고 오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제가 느꼈어요. 여기는 내 평생에 가보고 싶었던, 내 평생에 가보고 싶었던 나라, 현대 건축물들이 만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가 다 비싸요. 기본적으로 비쌌는데 이제 그 몰디브 편을 좀 통해서 코인 방송 올릴 때 형들한테 이제 그거를 배경화면으로 좀 올려서 보여드릴까 해요. 정말 판타스틱합니다, 진짜. 보니까 코인 가격이 좀 올랐더라고요. 코인 가격이 4,500만원 정도 되는데 한 5천만원에서 7천, 8천 가다 보면 리플도 계속 올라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승장이길 바래요. 이번에는 페이크가 없는 상승장이길 바라고, 수익권에 들어온 사람들도 지금 있을 거예요. 이제 타이밍 보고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다 수익권입니다. 근데 지금 수익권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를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빨리 털고 빨리 올리는 구조로 갈 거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리플도 조만간에 1,000원 넘길 거다, 그런 생각하고 있고, 장 좋으면요, 제가 봤을 때는 전부 다 이렇게 오른다고 봐요, 형들. 전부 다 코인장이 일제히 오를 거고, 버티니까 형들 좋은 날도 있지 않겠습니까? 버티니까. 그런 생각합니다. 아, 올해는 제가 좀 복을 받나 봅니다, 형들. 힘든 거 다 견뎌내고 가까운 사람, 주변 사람, 내 사람 이렇게 잘 챙기다 보니까 좋은 에너지가 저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고, 열심히 해서 형들 이 좋은 에너지를 또 형들께 드리면서 힐링도 하고 좀 즐겁게 존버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앞으로 계획은 제가 한국 가서 생각하겠지만 아주 스펙타클한 계획들이 있을 겁니다. 그 계획들을 가지고 형들과 함께 존버하면서 간혹 이렇게 제가 또 멀리 갔을 때 실시간 방송도 하고 뭐 여행과 관련된 이야기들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것들 위주로 형들께 말씀드릴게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와, view가. 이 자리를 들어서 제가 감사하고 싶은 분들께 전달을 좀 할게요. 우선 저의 프렌드 분들, 이 방송에 저의 친구분들, 실제 친구분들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구독을 하고 제 방송을 한 번씩 볼 겁니다. 저희 존버방에도 있고요. 결혼식 때 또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식대 20명 정도의 친구들이 왔더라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다음 사회생활에 있는 모든 친구, 선후배 분들께서 제 결혼식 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물론 저도 이제 열심히 했지만, 그분들 <laughs> 했지만 그걸 떠나서 서울에 계신 분, 그리고 강원도 전국 각지에서 또 와주신 우리 친구 여러분들께, 친구들에게 고맙습니다. 예, 굉장히 성공적인 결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우리 참석은 못했지만 제 흑반 결혼식 때 부조도 해주고 많이 이렇게 식구들이 오셔가지고 축하도 좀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를 믿고 코인을 믿고 존버를 할 거고, 더 좋은 날을 위해서 꿋꿋하게 최선을 다해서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돌아가면 이벤트를 바로 실시하겠습니다. 이벤트 실시하면서 형들하고 또 즐겁게 이 상승장을 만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존버를 할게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축의금을 대신해서 리플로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많은 수익을 내서 다시 한번 형들께 더 큰 이벤트로 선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몰디브 편 영상도 한번 만들어야겠네요. 어쨌든 <clears throat> 자, 방송 여기까지 짧게 하고 형들 나중에 한국 내려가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